2020년 소득세 신고 안내 두 번째 시간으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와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볼 내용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개요, 기장 의무와 신고 방법, 추계신고 방법 및 유의사항입니다. 먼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개요입니다. 2019년 귀속 종합소득이 있는 사람은 2020년 5월에 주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여야 하는데요. 만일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로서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라면 한 달 연장된 6월 30일까지 신고하여야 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과세표준이 없거나 결손금, 즉 마이너스 소득금액이 있는 경우에도 확정신고를 하여야 한다는 것과 2019년부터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경우에도 반드시 확정신고하여야 하는 점 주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확정신고 기간의 특례로서 소득자가 사망한 경우 상속인은 사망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월이 되는 날까지 신고하여야 하고, 이민 등으로 출국하게 되는 경우 비거주자가 되므로 출국일 전날까지 신고하여야 합니다. 전년도 발생 소득이 있는 사람이 확정신고를 안 하게 되면 향후 본세와 가산세까지 추가로 납부하여야 하는 등 불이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4월 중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을 모바일 또는 우편으로 발송하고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은 국세청 홈택스에서도 로그인하여 확인 및 인쇄가 가능한데요. 만약 안내문을 받지 못하였더라도 전년도에 신고 대상 소득이 있었다면 반드시 기한 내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해당 안내문에는 개인별 기장 의무, 사업장별 소득금액, 소득공제 등 종합소득세 신고에 필요한 기본적인 사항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우측 상단의 빨간색 표시처럼 종합소득 신고 안내 유형을 구분 표시하여 안내하고 있는데요.
납세자의 소득 종류, 기장 의무, 추계 신고할 경우 경비율 적용 방법 등에 따라 신고 유형을 구분하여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신고 유형에 따라 확정신고 기간, 신고 방법, 신고 시 제출 서식 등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내문 유형에 따른 신고 방법을 아시는 것이 필요하겠고, 본 강의에서도 이 신고 유형과 관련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고 유형의 내용을 보시면 사업자뿐만 아니라 T 유형처럼 이자, 배당, 근로, 기타, 연금 등 다양한 소득 등이 신고 안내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간단한 방법으로 신고할 수 있는 F, G, H 모두 채움 신고서 안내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고 유형 중 F, G, H 유형은 종합소득세 안내문으로 총 수익금액부터 납부할 세액까지 모두 작성된 모두 채움 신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 모두 채움 신고서를 받은 사업자는 세무서를 방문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신고할 수가 있는데요. 국세청에서 보내온 신고서 기재사항에 별다른 수정사항이 없는 경우 ARS 1544-9944에 전화하여 신고서에 표기된 개별 인증번호를 넣고 안내에 따라 신고하면 되며, 수정사항이 있는 경우 홈택스에 접속하여 전자신고하거나 안내문을 수정하여 우편이나 팩스 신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납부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서를 관할세무서장에 제출함과 동시에 납부세액이 있는 경우라면 자진납부계산서에 납부할 종합소득세액을 기재하여 2020년 6월 1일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는 6월 30일까지 은행 또는 우체국에 납부하여야 하며 인터넷을 통한 전자납부도 가능합니다. 이때 분할 납부하는 제도도 있는데요. 1년 동안의 소득에 대하여 한 번의 세금을 납부할 경우 납세자에게 자금 부담이 있는 것을 감안하여 신고까지 일부 납부한 후 2개월 이내 나머지 금액을 납부하는 분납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납부할 세액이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인 경우 1천만 원 초과 금액을 분납할 수가 있고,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납부할 세액의 50% 이하 금액을 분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납부세액이 1,500만 원인 경우 5월 31일까지 1,000만 원 이상을 납부하고 나머지 500만 원은 2개월 내인 7월 31일까지 납부하면 되며, 납부세액이 3천만 원인 경우 5월 31일까지 절반 이상인 1,500만 원을 납부하고 7월 31일까지 나머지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 소득이 무엇인지, 어떻게 과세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19년에 종합소득이 있는 사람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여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럼 종합소득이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소득세법은 소득의 종류를 8가지로 나누어 과세 대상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 중 6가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은 종합소득이라고 하는데, 이 6가지 소득은 1년 단위로 합산하여, 즉 종합하여 과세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은 양도소득세 신고서에, 퇴직소득은 퇴직소득 신고서에 각각 분류하여 신고하여야 합니다. 이때 위의 소득세 신고와 별도로 개인 지방소득세 내용도 함께 기재하여 신고하고 별도의 납부서에 의해 납부하게 되니 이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득세 과세 체계는 그림과 같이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소득세법상 소득금액은 크게 종합소득금액, 퇴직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소득과 소득금액은 반드시 구분하여야 하는 개념인데요. 소득은 벌어들인 총 금액으로 사업소득으로 치면 매출을 말하고, 소득금액은 이 소득을 얻기 위해 쓰여진 필요경비를 공제하고 난 금액입니다. 사업소득으로 예를 들면 매출에서 비용을 차감하고 남은 금액을 사업소득금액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격이 다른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의 경우 소득별로 소득금액 계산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소득금액을 계산한 후 이를 합쳐 종합과세 방식에 따라 종합과세하고 있으며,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종합소득과는 별도로 과세하게 되는데, 오랫동안 쌓여진 소득을 한 번에 과세하게 되면 그 실현되는 과세기간의 소득세 부담이 급격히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과세 방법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 이번 시간에 볼 것은 종합소득세 과세체계입니다. 소득별 소득금액을 계산하여 합한 금액을 종합소득금액이라고 합니다. 세금은 과세 대상의 세율을 곱하여 계산하게 되는데, 세율을 종합소득금액에 바로 곱하는 것이 아니라 소득공제를 하여 주고 과세표준을 계산한 다음 여기에 세율을 곱해주고 있습니다. 종합소득세는 인별 소득자의 담세력을 고려하여 과세하기 때문에 종합소득금액에서 부양가족 등을 위한 생계비를 차감한 소득공제를 하여 준 후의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하고, 여기에 6에서 42%의 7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여 세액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양한 세액공제 감면을 차감하여 결정세액을 계산하고, 세법상 의무 불이행 등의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가산세를 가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천징수세액, 중간예납세액 등을 차감하여 최종 납부할 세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종합소득세 세율 체계를 보시면 과세표준 1,200만 원 이하 6%에서 시작해서 5억 초과분의 42%의 세율까지 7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세표준 금액이 3천만 원으로 계산된 경우 1,200만 원까지는 6%, 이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15%의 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즉, 소득이 적은 경우 낮은 세부담을, 소득이 올라갈수록 높은 세부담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 해당 연도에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 또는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거주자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여야 하지요. 소득공제 후 과세표준이 없거나 결손금액이 있은 때에도 확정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비거주자의 경우에는 국내 사업장에서 발생된 원천소득이 있는 경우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하고, 원천징수가 안 된 종교인 소득에 대하여는 소득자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반드시 하여야 합니다.
원칙적인 확정신고 대상을 살펴보았는데요. 예외적으로 종합소득이 있으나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으로 연말정산한 소득만 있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종합소득세 확정신고가 면제되는데요. 연말정산이란 근로소득의 경우처럼 매년 1월 근로자가 회사를 통해 소득공제, 세액공제 자료를 제출하고 종합소득세 과세 방식에 따라 세액을 계산하여 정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경우 별도로 확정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연말정산으로 납세 의무가 종결되는 것입니다. 근로소득, 퇴직소득, 공적연금소득, 원천징수된 종교인 소득이 이에 해당되고요. 두 번째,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도 원천징수 의무자가 정산된 소득세를 신고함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퇴직소득과 연말정산 소득만 있는 경우인데요. 퇴직소득은 따로 분류하여 과세하기 때문에 두 소득을 각각 정산하여 신고한 경우라면 서로 합산하여도 세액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확정신고로 다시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분리과세 소득만 있는 경우입니다. 분리과세 소득은 원천징수로 납세 의무가 종결되는 것이므로 확정신고를 할 필요가 없고, 다섯 번째, 연말정산, 퇴직소득, 분리과세 소득만 있는 경우에도 정산 또는 분리과세로 납세 의무가 종결되므로 합산하여 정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과세기간 종료 전이라도 수시부과 사유 발생 시에는 신고기한까지 기다리지 않고 수시로 부과를 할 수가 있는데요. 소득에 대하여 이미 과세가 이루어지고 추가로 발생한 소득이 없다면 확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확정신고 의무 판정 시 주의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말정산 소득만 있는 경우 확정신고 의무가 면제된다고 했는데요. 2인 이상으로부터 받은 연말정산 소득이 있고 이를 합산하여 연말정산하지 않은 경우 확정신고를 반드시 해야 하는 점 주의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근로소득자로 2019년도 중 이직을 하게 되어 두 군데에서 근로소득이 발생한 경우 퇴직 전 근무지 소득을 퇴직 시 연말정산하고 현 근무지 소득을 2월에 연말정산하게 되는데, 이렇게 각각 연말정산을 하게 되면 인적공제 등이 중복되고 합산하여 계산할 때와 세율 구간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확정신고를 통해 반드시 세액 계산을 다시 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연말정산 사업소득의 경우에도 이와 마찬가지의 경우이고요. 기타 소득인 종교인 소득의 경우 종교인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특례에 따라 원천징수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 경우 반드시 소득자 본인이 직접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여야 합니다.